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1 98번 문제. 구해야 될 것이 밑이 3이네요. 주어져 있는 것도 밑이 3인 것이 있네요. 자, 3은 a의 x제곱이요. 근데 지수가 x분의 1 모양이 되려면 양변에 x분의 1승 해서 3의 x분의 1승은 a 이렇게 바꿔놓고 3의 제곱은 ab의 y제곱인데 구해야 될 게 y분의 2, 지수가 y분의 2가 되려면 양변을 y분의 1승 해서 y분의 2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죠. 그리고 3의 세제곱이 a, b, c의 z제곱인데 구해야 되는 게 뭐 z분의 3 이런 모양이 나오려면 양변에 z분의 1승 그러면 z분의 3 이런 게 나오죠. A, B, C. 밑이 똑같은 것에 곱셈은 지수의 덧셈, 밑이 똑같은 거에 나눗셈은 지수끼리 뺄셈이죠. 자, 문제에서 구해야 될 게 여기는 더하기고 이쪽에 z분의 3하고는 빼기예요. 그래서 3의 x분의 1승하고 3의 y분의 2승은 곱하고 3의 z분의 3승은 나누면 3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2승 마이너스 z분의 3이 될 거예요. 자, 3의 x분의 1승은 a였고 y분의 2승은 ab. 그리고 자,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적을까요? 역수로 abc분의 1이죠. 계산했더니 a 약분되고 b 약분되고 남는 것은 c분의 a네요. 자, 정답은 c분의 a 4번.